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루는 신의루입니다. 최근 미국의 디지털 자산 분석가 제이크 클레이버란 사람이 2026년도 말까지 XRP 가격이 100달러를 찍을 확률을 99.9%라고 얘기해서 화제입니다. 그냥 관심을 끌려고 던진 멘트가 아니냐고요. 근데 이 사람의 이력을 보면 그렇게 단순하게 넘길 수가 없습니다. 미국 금융 시스템의 내부 구조를 설계하는 전문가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자신 있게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XRP를 그냥 거래용 코인으로 보는 게 아니라 미국 증권 시장의 핵심 결제 기관인 DTCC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냥 희망 고문인가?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큰 그림이 실제 진행 중인가? 그가 내놓은 구체적인 근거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서는 현재 비트코인 사업 전면에 나선 트럼프 가문의 비트코인 자산 선점 프로젝트와 그 이면에 숨겨진 후속 계획까지 분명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제이크 클레이버, 한국에선 좀 낯설 수 있는데요. 미국에선 10년 이상 기관 투자 자금과 블록체인 인프라 결합을 연구해온 사람이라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초고액 자산가들 돈을 굴리는 패밀리 오피스 전문가로 일하면서 그가 쌓은 인사이트가 꽤 날카롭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클레이버가 집중하는 핵심 포인트는 미국 증권시장의 뒷단 시스템, 그러니까 DTCC와의 결합입니다. XRP가 단순 국제 송금을 넘어서 미국 주식시장의 실제 결제 인프라 자체로 자리 잡는다라는 시나리오입니다. 사실 이런 얘기가 갑자기 나온 건 아닙니다. 작년 리플 스웰 행사에서 의미심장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리플의 모니카 롱 대표와 나스닥 대표가 같은 무대에 서서 원산 분장 기술이 가장 먼저, 가장 크게 쓰일 곳은 결국 증권 결제 시스템이라고 언급했거든요. 클레이버는 이게 DTCC의 프로젝트 아이온과 XRP가 만나는 결정적 신호탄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럼 왜 하필 100달러일까요? 핵심은 유동성 규모입니다. 수백조, 수천조 원이 움직이는 글로벌 금융 결제를 감당하려면 그걸 담을 그릇인 XRP의 시가총액이 지금과는 차원이 다르게 커져야 한다는 논리이죠. 즉 100달러는 대형 금융 인프라가 제대로 돌아가려면 필요한 최소 기준점이라는 설명입니다. 더 재미있는 건 그 다음 이야기입니다. 일단 XRP가 실제 결제 수단으로 본격 활용되기 시작하면 가격이 다시 지금의 2달러대로 떨어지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만들어내는 엄청난 규모의 지속적인 거래량이 가격의 견고한 바닥을 만들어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되냐고요? 우리는 이미 비트코인 ETF로 비슷한 걸 봤습니다. 예전 비트코인은 진짜 롤러코스터 그 자체였죠.
근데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온 뒤로는 어떻습니까? 변동폭이 확연히 줄었고 기관의 꾸준한 매수세가 튼튼한 지지선을 만들어줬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은 투기 수단이 아니라 제대로 된 제도권 자산으로 자리 잡은 것이죠. 이 사람은 2026년을 굉장히 중요한 해로 보고 있습니다. 암호화폐가 복잡한 이론 단계를 벗어나서 실제 글로벌 금융 인프라에 본격적으로 녹아드는 전환의 시작점이 될 거라는 분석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미국 시장을 뚫었으면 전 세계 어디든 못 갈 이유가 없습니다. 일본이든 유럽이든 중동이든 국가는 달라도 모든 금융시장이 원하는 건 결국 똑같은 효율성이니까요. 이 전문가가 보는 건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닙니다. 낡은 금융체제 자체가 근본부터 바뀌는 글로벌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결국 100달러란 숫자는 그 거대한 변화가 만들어낼 자연스러운 결과값일 뿐이라는 겁니다. 물론 투자에서 타이밍을 정확히 맞추는 것만큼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그가 제시한 2026년 말이나 2027년 초라는 시점도 시장 변수에 따라 약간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99.9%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계속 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단순히 운에 맡기는 배팅이 아니라 이미 수면 아래에서 진행되고 있는 금융계의 로드맵을 확인했다는 강력한 자신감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시나리오를 뒷받침하는 실제 데이터는 어떨까요? 지난 11월 출시된 XRP ETF는 겨우 50일 만에 13억 달러란 어마어마한 자금이 몰렸습니다. 비트코인 다음으로 역대 가장 빠른 속도입니다. 더 주목할 건 시장의 공급 상황입니다. 지난 1년간 거래소의 XRP 보유량이 무려 57%나 빠졌습니다. 40억 개였던 물량이 17억 개 수준으로 줄어든 건데 이건 누군가가 시장의 물량을 무섭게 긁어모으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그럼 리플이란 회사 자체는 어떨까요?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대표는 당분간 상장 계획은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미 400억 달러 가치를 인정받았고 자금도 충분하니 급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이제 이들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스테이블 코인 RLUSD로부터 기관용 유동성 제공, 보관 서비스까지 금융의 모든 단계를 하나로 엮는 암호화폐계의 아마존이 되겠다는 겁니다. 여기에 환경도 조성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리플의 발목을 잡았던 미국의 규제 분위기도 바뀌었습니다. 미국은 더 이상 암호화폐에 적대적이지 않습니다. 명확화 법안이 논의되고 있고 리플은 뉴욕 신탁 라이선스도 땄습니다. 무엇보다 블랙록이나 뱅가드 같은 월스트리트의 거인들이 앞다투어서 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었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영향력도 무시 못합니다. 작년 거래액만 무려 9조 달러, 이미 기존 카드사들의 기록을 넘어선 겁니다. 편리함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을 쓰기 시작한 일반인들이 자연스럽게 블록체인 생태계로 유입되고 있는 것입니다. 150년 전통의 웨스턴 유니온 같은 거대 기업들도 결국 항복을 했습니다.
살아남으려면 암호화폐 결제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손을 든 건데요. 적응하지 못하면 사라지는 냉정한 금융의 대전환이 지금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흐름 뒤에는 우리가 꼭 경계해야 할 기관들의 심리전 게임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극심한 공포 분위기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가 10까지 떨어지면서 수많은 개인 투자자가 물량을 던지고 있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역사는 늘 이런 때가 최고의 기회였음을 증명합니다. 기관들은 공포를 부추겨서 개인들을 시장 바깥으로 몰아내고 있고 그 싼 물량을 싹쓸이 하려는 겁니다. 결국 기관들은 여러분들한테서 직접 소유권을 가져간 뒤에 나중에 ETF 같은 상품으로 그 권리만 비싸게 되팔려고 할 겁니다. 우리가 ETF의 편리함을 넘어서 진짜 내 지갑에 든 XRP, 즉 실물 자산의 직접 소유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100달러란 숫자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스탠다드 차타드 같은 주요 은행들은 2026년 XRP의 목표가를 7에서 8달러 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의 3배가 넘는 수준인데 이것만 해도 엄청난 성장이죠. 근데 100달러는 무려 50배입니다. 당연히 비현실적으로밖에 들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전문가가 주목하는 건 단순한 가격 폭등이 아닙니다. XRP가 글로벌 금융의 중심부에서 대체 불가능한 핵심 인프라로 완전히 자리매김하는 이 시나리오를 전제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 이 거대한 판이 정말 현실화된다면 100달러란 숫자는 오히려 보수적인 전망이 될지도 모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자극적인 숫자에 흔들리지 않는 냉정한 판단입니다. 100달러란 목표에 몰빵하기보다 우리가 봐야 할 건 시장의 본질적 변화입니다. 투기에서 실사용으로, 개인들의 놀이터에서 거대 기관의 자산으로 진화하는 과정이죠. XRP ETF 유입과 거래소 물량 급감이란 팩트가 이미 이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방향만큼은 확실합니다. XRP는 이제 단순한 코인을 넘어서 글로벌 금융의 핵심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봐야 할 건 눈앞의 숫자가 아니라 거스를 수 없는 이 거대한 흐름입니다. XRP 100달러, 여러분들은 허상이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예고된 미래라고 보십니까? 여기까지 함께 하신 구독자 여러분, 이제 진짜 돈이 되는 핵심 정보를 공개하겠습니다. 아직 제대로 된 불장은 시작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 폭발적인 상승의 선봉에 서 있는 존재, 바로 트럼프 가문입니다. 거대한 사이클이 휘몰아치기 전 저평가된 코인을 선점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트럼프가 설계 중인 그 은밀한 계획을 바로 확인하시죠. 참고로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암호화폐 친화적인 대통령이죠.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까지 하면서 전략적으로 암호화폐를 모아서 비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 일가 측에서는 비트코인 채굴의 사업에 손을 뻗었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까지 설립했습니다. 현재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는 트럼프의 아들들이 자리 하나씩 하나씩 차지하면서 성과를 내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난 2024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2024년 대선 당시 2m 가까이의 키로 아버지 옆에 서면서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던 그 청년 기억하시나요? 현재 19세로 뉴욕대 스턴 경영대학에 재학 중인 배런은 이미 젊은 세대 사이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형들이 걸어온 부동산과 정치의 길이 아닌 완전히 다른 영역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트럼프 가문 최연소 자녀가 직접 관여한 프로젝트, 과연 무엇일까요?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슬슬 감이 오실 텐데요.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더 중요한 건 트럼프 가문의 공식 암호화폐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여기에 배런의 역할이 공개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만약 트럼프 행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과 월드 리버티의 자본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미국 투자자들의 관심이 한 곳으로 집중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 당연히 늦겠죠. 투자 시장이 사실 그렇게 만만한 시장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미국 대통령이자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한 트럼프의 막내 아들이고 트럼프가 만든 암호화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회사의 고문이고 트럼프에게 잘 보이기 위한 암호화폐 회사들이 당연히 줄을 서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 시장에서 이 코인을 기다리고 있고 향후 주목받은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 당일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정말 말 그대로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셨다는 것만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인증 방법은 간단합니다. 고정 댓글에 문자 보내기 링크 아니면 설문 작성 링크를 누르셔서 문자 보내기를 누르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신일우 배런이라고 5글자 정확히 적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까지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문 작성 링크 누르신 분들도 제일 아래에 설문 답변이 있습니다. 동일하게 신일우 배런이라고 적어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배런 코인 금액이 굳이 크지 않아도 됩니다. 10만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데, 앞서 말씀드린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배런 트럼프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일우였습니다.